바로 시작할 테니까 딱 3분 집중해주세요. 제가 프랜차이즈 쪽 경험이 있어서 제가 아는 만큼 프랜차이즈를 분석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드디어 공정위에 등록된 최근 300개의 프랜차이즈 브랜드를 한 방에 출력하는 파이썬 크롤링을 완성했어요. 이렇게 브랜드명, 상호, 해당 연도의 전체 매장수를 출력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잘 모르는 브랜드라도 작년 2020년 기준으로 전체 매장수가 100개 이상인 브랜드들의 프랜차이즈 창업 관련 데이터를 완전 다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참고로 올해 2021년 데이터는 당연히 내년에 알 수가 있겠죠. 일단 오늘은 프리뷰처럼 공정위에 등록된 최근 300개 프랜차이즈 브랜드들 중에서 앞으로 어떤 브랜드들을 데이터 분석할 건지 알아볼게요. 일단 이렇게 매장수에 공백으로 이렇게 되어 있거나 0개로 되어 있는 건 보통 제대로 아직 등록이 안 돼서 그런 거니까요. 그런 건 일단 넘어가고, 전체 매장수가 100개 이상인 게 여기 바로 나오네요. 1329개 투썸플레이스. 이제 데이터 분석 제일 먼저 할 브랜드가 투썸플레이스이네요. 참고로 투썸플레이스는 예전에 매각돼가지고 이제 더 이상 CJ 브랜드가 아니죠. 그리고 뭐 85개 군자대한 곱창, 내려보면 518개 노랑통닭. 투썸플레이스 하면 이 노랑통닭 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 127개 이가자 헤어비스, 그리고 92개 이게 아프리카라는 프랜차이즈도 있나봐요. 그리고 이 83개 만보국수집, 그리고 여기 878개 멕시카나, 그리고 832개 옵티마, 이거 옵티마 약국이죠. 이렇게 하면 되겠고, 그리고 100개 이상 되는 게 여기 120개 홍콩 할매 불닭발. 저 이거 처음 보는 브랜드 같은데 벌써 100개 이상 나왔네요. 그리고 여기 106개 3883 팔도 실비집. 아, 보니까 이제 삼정코리아라는 회사에서 이 두 개의 브랜드를 다 갖고 있는 거네요. 뭐 홍그랜드 맛떡볶이라는 브랜드도 있고, 뭐 홍스덮밥 브랜드도 있고, 이렇게 다 차례로 데이터 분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92개 뭐 ERC 영어 독서 클럽, 이건 뭐 학원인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71개 밥통령 이런 브랜드도 있고, 100개 이상 되는 게 이건 굉장히 상호가 기네요. 럭셔리 호텔 인터내셔널 오브 홍콩 리미티드, 똑같은 브랜드도 있겠고, 87개 뭐 통뼈 감자탕 브랜드도 있고, 아, 지금 보니까 여기 253개짜리도 있네요. 하삼동 커피, 이것도 데이터 분석하면 되겠죠. 그리고 545개 명륜진 사갈비, 이것도 데이터 분석하면 되고, 내려보면은 여기 229개 피자 마루도 하면 되고, 내려보면 정말 1000개짜리 나오네. 1003개 잉글리시 아이, 이건 무슨 학원인 것 같죠. 비상교육, 이것도 하면 되겠고, 그리고 183개 커피마마, 그리고 186개 비상 아이비츠, 이것도 무슨 학원인 것 같죠. 30개 담국, 네, 이 정도네요. 그럼 다음 영상부터는 전체 매장수 100개 이상 되는 투썸플레이스부터 프랜차이즈 창업 관련 데이터를 완전 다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뭐든 댓글 남겨주세요.